전한길이란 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공무원들을 양성하기 위해 가리키는 선생이고 그 사람은 지식인이에요. 그런데 부정선거론을 갑자기 옹호하고 계엄령을 갑자기 옹호하고 막 그러고 있어. 근데 그 근거가 뭐냐? 그 증거가 뭐냐? 라고 물어봤을 때 유튜버야, 유튜버. 전한길이 막 얘기해요. 결국엔 자기가 알아봤다고 하는 게 전부 다 유튜버에서 나온 자료들이야. 유튜버들, 극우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것들이야. 부정선거가 아니라는 근거는 너무 너무 많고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내미는 증거들이 훨씬 더 근거로서 타당하거든요. 전한길이라는 자는 법원에서 판결한 것도 안 믿고 경찰이 수사한 거, 검찰이 수사한 거, 국정원이 이야기한 거, 방첩사가 얘기한 모든 걸 안 믿어요. 심지어 경찰과 검찰과 법원과 국정원과 방첩사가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에서 부정선거를 알아내겠다고 수사하고 조사한 것들이야. 근데 없었다고 결론 낸 것도 안 믿는다고. 그러니까 그들은 뭘 믿냐고. 제가 뭐 부정선거에 대해서 올리기도 했지만 법원에서 2년 동안 표도 재검표, 12만 장을 재검표하고 표 나올 때 그 종이 그 찍는 인쇄기를 가져다가 시연도 하고 도장도 시연하고 배춧잎 뭐 그런 것도 시연하고 일장기도 시연하고 부정선거에서 주장하는 모든 것들을 대법원에서 2년 동안 시연하고 검증하고 현미경을 동원하고 해서 다 검증을 마쳤어. 그리고 나서 부정선거는 있지 않았다고 판결을 냈어. 그건 안 믿고 유튜버가 얘기하는 사진, 유튜버가 얘기하는 동영상만 믿는 거예요. 전한길이란 자가 그걸 진짜 믿을까 나는 의심스럽습니다. 본인 이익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나 의심스러워요. 본인의 쓰레기 같은 이익 때문에 나라를 팔아먹고. 전한길이 주장하는 게 법적인 근거가 아무것도 없는 것들이야. 법원에서 이미 그건 증거가 아니야 라고 얘기했던 것들이라고요. 전한길 선생님한테 묻고 싶습니다. 본인이 얘기하는 증거와 근거와 이 모든 것들의 출처가 어디냐고. 빳빳한 종이가 있는 사진, 그리고 뭐 동영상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빳빳한 종이가 있는 사진이 어느 지역구고 그게 어느 투표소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그게 몇 장인지 그게 어떻게 해서 부정편지 이런 증거들이 있냐고. 그러니까 얼마나 허무맹랑한 얘기냐면 민주당이 이기기 위해서 표를 넣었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네 표를. 민주당이 이기려면 그걸 전국적으로 최소 수도권에서 쫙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동원된 사람이 몇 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까? 최소 수천 명이고요. 그 표를 인쇄를 해야 되잖아. 몇백만 장을 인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몇백만 장을 인쇄를 하고 도장을 찍어서 그거를 몰래 넣어야 되잖아. 그 몇백만 장을 넣을 때 한 선거구가 아니잖아요. 몇백만 장을 넣을 때 수도권에 있는 모든 지역구에 다 가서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가능하냐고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민주당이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물리적으로 가능해요? 수천 명이 동원돼야 되고요. 그 인쇄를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그 인쇄를 한다고 치고 도장을 찍는다고 쳐. 그렇게 물리적으로 했다고 쳐. 민주당이 받을 표, 국민의힘이 받을 표, 개혁신당이 받을 표, 이런 표들을 다 계산해가지고 확률적으로 국민의힘이 받을 표보다 민주당이 맞게 하고, 그리고 그 투표율도 전부 계산해가지고 그 표를 넣어야 돼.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고. 국민의힘이 몇 표를 받을지 예측을 해야 돼. 막 국민의힘 20%, 민주당 막 80% 이렇게 나올 수 없잖아요. 왜냐면 호남이 아니니까. 호남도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최소한 거기에 투표할 사람들이 정확하게 예측을 해서 그걸 가지고 데이터를 낸 다음에, 그래서 민주당 표가 이 국민의힘 표보다 조금 더 앞서게 만들어야 돼.
민주당 몇 명 뽑을지 국민의힘 몇 명 뽑을지 어떻게 합니까? 뭘로 할 건데? 10만 표씩 차이 날 수가 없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인구가 그렇게 안 되는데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거기 유권자가 몇 명이고 거기 유권자 중에 투표할 사람이 몇 명이고 이런 것까지 어떻게 그거 불가능하지? 그게 가능해? 최소 서울 지역에 있는 모든 구를 그렇게 계산한다는 게 가능하냐고요. 불가능한 것들을 자꾸 의혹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불가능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도 불가능해. 그거 다발을 몇 개를 넣어야 되는데 도대체 몇 개를 넣어야 민주당 이기는데요. 100표 넣으면 이겨요? 200표 넣으면 이겨요? 선거구마다 다를 거 아니야. 그 모든 선거구마다 다른 데이터를 전부 다 예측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존재는 하냐고. 그걸 믿고 있다고 전한길이. 그러니까 믿고 있는지도 의심스러워요. 왜냐면 지식인인데 과연 그걸 믿을까? 자기 이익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 자기 이익 때문에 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는 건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어요. 이준석 의원이 토론하자고 했을 때 전한길이 어느 프로그램에 나가서 근거를 가지고 온 게 유튜버야. 유튜버가 이런 걸 올렸다. 유튜버가 이런 걸 올렸다. 유튜버가 어떻게 그게 유튜버가 다 진실이야. 유튜버가 얘기하는 게 진실이다라는 게 없어요. 유튜버가 얘기하는 거 대부분이 법원에서 아니라고 했어. 그러니까 전한길도 대한민국 법원을 믿는 게 아니라 극우 음모론 쓰레기를 믿는 거예요. 그걸 주장하는 거라고. 근거를 대보세요. 유튜버가 얘기했습니다. 이게 씨 근거가 됩니까? 아니 설사 뭐 천만 유튜버가 얘기하면 근거가 되냐고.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증명을 했는데 극우 음모론자 전한길이 쳐 짓거리고 있어요. 그 사람이 얘기했던 지금까지 얘기했던 2030을 위한다 이거 다 저는 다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쓰레기라고 생각해요. 어디서 노무현을 입에 올려 그딴 쓰레기가.